어제 축구 보셨어요? 누가 우승할 것 같아요? 진짜 성적만 내면은 좋긴 한데.
어, 어, 음.
어, 어,
안녕하세요.
어, 해설위원님. 어, 어, 해설위원님. 어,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앉아, 앉아.
어제, 어제 해설했는데 오늘 봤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야.
반갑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뵙는데요.
자, 우리 룰은 룰이니까 이름
네, 이근호입니다. 네, 지금 한국 나이로 마, 마흔입니다.
이근호,
어, 올해까지,
마흔.
네, 팔십오 년생.
어, 오래 뛰었네, 그래도 근호.
네, 마흔입니다.
어.
그래, 축구 선수고.
전직 축구 선수고 지금 현 해설위원.
네, 네,
<laughs> 그죠? 개인적으로 너무 오래됐고 너무 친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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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에 일본 리그 있을 때 와이프랑도 가서 같이 응원도 가, 감바 오사카 있을 때도 가고.
네.
그래. 어, 무슨 일로 왔어?
제가 지금 이십 년 프로 생활 하다가 지금 은퇴를 작년 십이월에 했거든요.
음,
이게 기본적으로는 지도자로 가는 게 정석적인 코스긴 한데
음.
음,
어, 제가 지도자에 대해서는 조금 아직 준비도 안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그 오랜 생활을 하면서 좀 지쳐 있는 것도 있고, 네.
좀 쉬어야지 그럼. 좀 쉬어야지 그럼. 어.
그래서 지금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너무나 많아요.
음,
돈은 많이 있을 거야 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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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작년에 애가 태어나가지고 이제 십일 개월이거든요.
음, 음.
있잖아, 좀 늦은 거 아는데 해야 하는 말이 꼭 생겨서 아직 거기 서 있다면
아유, 너무 좋겠네. 어.
그래서 솔직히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해설도 계약직이긴 한데 아직
잠깐만 내 얘기 들어줄래?
음,
거기에 대해서 흥미를 많이 느껴서 하고는 싶은데 이제 이게 쉽지는 않을 거라는
음.
그렇지.
걸 생각을 하니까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고민이 조금.
고민이 뭐 당연히 고민 안 되는 게 이상하고 당연히 고민 되겠지. 이제 뭐 마흔 살까지 그동안.
네.
근데 어, 나 사십.
몇 살까지 했죠? 그러니까 구, 똑같아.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프로로 바로 들어왔나?
네. 네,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해서 프로 생활만 이십 년 차.
첫 팀이 어디였어?
인천 유나이티드라고 인천이었어요.
아, 인천이었구나.
예, 맞아요.
맞아. 아.
거기서 나랑 첫 만남이었거든, 인천에서.
아.
예, 맞아요. 그때 한창 제가 예, 맞아요.
인천 이 군에 있을 때, 야, 저 친구가 어떻게 이 군이냐라고 얼마나 빠른지.
인천 이 군에 있을 때. 그러니까 근데 프로축구인데 프로축구 선수인데 이제 경기를 안 뛰니까 조기축구를 먼저 나가서 <laughs> 수근이 형을 만났어요.
어, 조기 축구 나오고 선수가. 그리고 나서 승승장구했지, 바로.
예, 맞아요.
나 만나고 나서부터 인생이 폈다니까.
그때
어.
성공하고 있었으면 수근이 형을 못 만났을 거예요.
어.
왜냐면은 조기축구를 안 나가니까. 제가 인천에서 빛을 못 보고 대구에서 빛을 봤어요.
어.
어릴 때, 스물세 살 때.
어.
음.
그래서 제가 빵 떠가지고 국가대표도 하고, 그래서 이제 해외 진출, 아까 얘기했던 일본
어,
어.
이런 데 해외
일본에 있었지.
어, 어.
진출했다가 마지막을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은퇴를 한 거예요.
대구로, 대구로 갔구나. 아.
하나 띄워줬습니다. 아!
이근호! 이근호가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그리고 감독님도 저를 은퇴한다고 제가 먼저 이야기했는데 감독님도 한 세 번 저를 만류하셨거든요. 솔직히 제가 작년에 마지막 해는 제가 조금 부상도 좀 있었고 그래서 좀 축구가 더 하고 싶어서 제 욕심에 좀 했던 부분이 있어요.
음.
근데 대신에 돈은 제가 좀 많이 내려놨죠. 구단의 일임을 다 하고.
근데 은퇴식을 너무 돈을 많이 들였던 것 같은데.
네. 네.
은퇴식을 너무 돈을 많이 들였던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완전히 뭐 어마어마하게 했어요.
대구에서? 진짜?
네.
어.
제가
와, 고맙다.
어.
되게.
구단하고 관계도 좀 좋으니까 은퇴식을 조금, 예, 이렇게 빵 해놔가지고.
어, 되게. 아니, 그렇게 해주는 그런 문화는 되게 바람직한 거예요. 꼭 이근호 선수뿐만 아니라 후배들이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본인도 아, 내가 아주 선수 생활 잘해야 되겠다라는 게 이제 귀감이 될 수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또 이제 또 팬들도 카드 섹션을 사실 그런 건 참 월드컵 때나 볼만한 거를 또, 그지? 따줬단 말이야.
네, 뭐, 뭐, 뭐 행사가 너무 많았어요.
어.
뭐 은퇴 끝나고 한 시간 정도 행사를 또 해주기도 했고, 제일 좀 감동적이었던 게 끝나고 나서 이제 다 원래 경기 끝나면 가잖아요. 그때가 제가 십이월 삼일이었거든요.
음.
음. 진짜 추웠어요. 근데 팬들이 안 가고 다 남아서 그 행사를 다 즐기, 즐겨주셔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아, 눈물 포인트가 있지 않습니까? 은퇴 때 그 바람기억 때 울었잖아. 바람기억 때 눈물 나갔잖아.
아, 나 왜 울었냐면 안 울어야지 근데 전광판에 내 아주 어릴
어. 음. 그때부터 딱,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때부터 그게
그때 그것도 있어요. 맞아, 맞아요.
이게, 어, 와.
영상이 나오는데 그리고 노래가 바람기억이 거기다 깔아가지고 나오는데 아, 그건 너무 슬퍼서 도저히 안 울 수가 없더라고.
그거는 눈물이 없지?
저도 안 울 줄 알았는데 한번 빵 터진 게 부모님 이야기할 때.
어.
부모님 이야기할 때.
아, 부모님 이야기.
부모님 이야기를 언제?
그 이 스피치를 하는데,
아, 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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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네, 제가
그럼 운동선수 부모님 부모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근데 이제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앞으로 미래에 내가 가장 하고 싶은 게 뭔지 한번 진심으로, 진심으로.
그래. 은퇴하고 나면 좀 계획 있지 않았을까?
네. 지금 해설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음.
그러면서 이제 방송 이런 쪽에서 또 연락도 조금씩 받고 막 하다 보니까 어, 보기에는 너무나 좀 재밌어 보이고 좋아 보여서 관심이 있긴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수근이 형 덕분에 옛날에 일 박 이 일도 나가고 해서 선수 생활할 때 방송에서 조금씩 연락 받긴 했었어요.
어, 맞지, 맞지.
그리고 뭐 와이프랑 뭐 결혼하면서 와이프랑 같은 예능 이런 것도 막 연락이 오기도 했었고. 근데 그때는 제가 다 거절하고 했는데 이제 막상 은퇴하니까 이제 막상 은퇴하니까
동상, 동상이몽 좋아요. 그거 가져.
응?
동상이몽 가면 이슈 될 수 있어.
그렇지. 뭐 그 네가 야 동상이몽이 문제가 아니라 그걸 얘기를 해야겠다.
음.
야.
동상이몽 먼저 좀 하고. 어.
동상이몽 아니 그 뭐 거기 뭐 보고 그 뭐 거기 뭐 보고.
흥미를 많이 느껴서 하고는 싶은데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중요한 거는 그냥 내가 뭐 하겠다, 나 방송 하고 싶어요로는 안 된다 이거야.
네.
그치, 그치.
네.
그러면 어디에 한 번은 나갈 수 있는데 한 번 나갔는데 별 반응 없다 그러면은 그냥 뭐 마는 거야.
네.
뭐 프로 선수 생활 오래 했으니까 너무 잘 알지만 프로 구단이라는 데도 냉정하지만 내가 받는 느낌은 그거보다 훨씬 더 냉정한 게 사실은 방송국이고 대중의 반응이거든.
네. 음.
근데 막 오케이, 나는 이제부터 방송에 내가 뼈를 묻을 거야.
그냥 아 예.
내가 나가가지고 막 어? 엄청 재밌게 해야지 막. 그, 그건 안 되거든.
네.
재미가 있을 수가 없지. 왜냐하면 갑자기 어떻게 재밌어. 여기 날구기는 이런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갑자기 재밌게 할 수가 있냐고. 그치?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실은 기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건 기본적인 이 저게 있어야 되거든. 은퇴를 했지만 내 둥지는 하나 있어야 돼. 내 둥지는 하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기본적으로 수입원이 있고 둥지가 있을 때 그런 마음이 좀 여유가 생겨. 그럼 그 다음에는 이게 있으면 방송에서 만약에 연락이 와서 한번 좀 나와주세요 해도 뭐 즐거운 마음으로 여유 있게 가서 하다 보면 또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음. 네.
이제 좋은 기회가
그치.
예, 알겠습니다.
생기는 거야. 근데 작정하고 나, 나 이제 오늘부터 완전 방송인 그냥 아주 방송 나가서 작살낸다.
예.
<laughs> 그러면 그건 절대 안 된다.
그리고 누구랑 하냐가 되게 중요해. 시작을.
음, 음, 그치.
부르는데 다 나가가지고 하다 보면 갖고 있는 게 빨리 소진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형 같은 사람이라면 되게 오래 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형 같은 사람이라면 되게 오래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첫 프로그램이 이수근호거든. 이수근호, 이수근호래서. 아, 근데 그것도 궁금한 게 있는데 아시안컵 난 개인적으로 예선 과정이 안 좋아서 안 좋다기보다 십육 강 잘했거든?
네. 네.
난 그래서 오히려 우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네.
근호는 예상을 어떻게?
나중에 나갈 거야. 이게 이제 문어가 되는 거야, 문어. 근호가 아니라 문어, 이제 이문어가 돼가지고.
이거 진짜
왜냐면 선수니까. 아, 괜찮아. 이건 상관없어.
예, 아니 저는 진짜 경기를 너무 많이 보고
본인의 예상.
음.
어.
어, 해설을 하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하...
우승 지금 개선이 되지 않으면은 조금 힘들다. 우리가 준비가 아직 좀 덜 된 느낌이에요. 우리가.
아, 우리가 준비가 덜 됐다는 거는 이제 또 그, 또 입장이 있으니까 우리가 함부로 그건 물어보기는 어렵고.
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재료가 너무 좋잖아요, 지금.
음.
지금 뭐 손흥민도 있고 황희찬도 있고 뭐 강인도 다 있는데 그거를 좀 잘 조합을 해서 좀 만들어야 되는데 그 조합이 조금 아직까지는 덜 된 느낌이에요.
어, 그 이강 이거 이강 있고 다 있죠. 음.
몇 등?
지금 그래도 결승은 가야죠. 대진, 대진이 좋아요.
하여튼 뭐 어, 앞으로 삶이 어떤지 이거 한번 보자. 자, 좋은 일만 있길 바랄게요. 자, 하나 딱. 지금은 이제 중계도 하고 있고 방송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 우리 이근호 선수의 미래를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보여주세요. 이야, 니 봐라. 니 대박이다. 생각지도 못한 또 다른 너한테 축복이 온다.
로또 맞네.
로또 맞는다.
와, 아, 감사합니다.
축 일 등 당첨이야. 기절해서 쓰러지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그만큼 좋은 일만 있을 거다.
그래.
어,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네. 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조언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
제가
화이팅.
들어가.
잘 새겨, 새겨 듣고, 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음, 그럼. 잘 될 거야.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어, 가.
오케이.
네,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진짜 딱 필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새겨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 제가 정말 가는 길이 어떤 길인지 한번 잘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와이프한테 한마디 하세요.
<laughs> 뭐 이제 갑자기 백수가 돼가지고 와이프가 이제 걱정이 많은데 뭐 뭐든 열심히 할 준비가 돼 있고 잘할 거니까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네. 진실된 조언 잘 새겨 듣고 실천해서 복권 일 등 같은 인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근호.